안녕 여러분, 예린입니다. 오늘은 K리그에서 주최하는 K리그 40주년 기념 전시회 K리그 더 유니버스를 보러 영등포에 왔습니다. 우리 감독님, 김호 감독님. 아니 이거 유니폼 사고 싶어. 난 긴팔 유니폼이 좋아. 긴팔이 예쁘지 않아?
반팔이 예쁘지.
긴팔이 난 더 예쁜데? 뭐야?
이거 신의 손이요.
이거는 너무 우리의 이러면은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핸드볼이네?
안 걸렸어. 안 걸렸고 골이 들어갔고 우리는 우승했지.
아니 왜? 아니 이게 어떻게 안 걸려? 근데 너무나 손인데?
그때는 심판이 못 보면 장땡이었어.
VAR이 없었구나.
상대팀 선수는 겁나게 따졌지만 뭐 어떡합니까, 못 봤는데.
이때가 어디랑 했는데?
어디였지? 성남? 성남이었나?
몰라.
나도 자세히 몰라.
이때는 나도 잘 몰라. 축구 더 열심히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를 가지려고 이게 1년 동안 <laughs> 개고생을 하는 건데 언제쯤 이 트로피를 다시 도전할 수 있을지 속상하다. 우리가 올 시즌 들을 거 들 수 있냐?
들기 어려워서.
<laughs> 여기 우리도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 아, 너무 기쁘다.
삼성 디지털 K리그. 후원 삼성전자.
<laughs> 우리도 수원 안 해준대 뭘. 잔 아니냐고. 새돌이. 아, 너무 가까워. 이 정도가 딱 좋아요. 근데 이 정도면 성남이 트로피 이거 다 해도 될 것 같은데? 제공은?
근데 예전 트로피 사실 가지고 오기 힘들다는 썰이 있어.
왜?
일화가 갖고 튀어.
맨 마지막에 수원 왕조의
전체가 지금 유소년을 다 데리고 있어야 돼, 무조건?
응.
아, 처음 알았어, 그거를. 내가 이렇게 아직도 모른다, 축구를.
99년도가 그거였어. 전관왕.
우리? 그러니까 수원 왕조의 시작이지.
심지어 창단하고 4년 만에.
그땐 진짜 무서운 팀이었는데. 저건 뭐야? 월급 4강? 간신히 살아남은 거. 한규야, 거기서. 한규야, 거기서 행복해. 오, 손절.
백지훈.
짜잔. 지금이랑 엠블럼 다르지롱. 잘 보여?
응?
잘 보여?
안 보여.
야, 이거 봐. 이거 너무 감성적이야. 이거 나의 F의 심금을 울렸어. 별들이 머물다 간 물 위의 흐름을 확인해보라. 나 심금. 어떻게 이런 말을 생각해. 나 이거 유니폼 진짜 사고 싶잖아. 난 키퍼 유니폼, 저 긴팔인데 저 소매 저 뿔렁뿔렁이도 너무 좋고 카라도 너무 좋고 그냥 다 좋아.
모네도 5장을 줘야 됩니다.
갑자기 안 예쁜 것 같기도 하고. 5장은 좀.
세로 건파리 대신.
응?
세로 건파리 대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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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싶지 않아. 짜잔.
왜 저 유니폼에 박건하 마킹을.
빨리 박건하를 좋아하셨는군요. 제주, 전북, 전남, 김포, 서울, 서울 이랜드, 내 사랑 삼성.
작년에 새로 왔어. 나 알아. 청주. 알지? 응, 다 알지? <laughs> 와, 진짜 대단하시다. 와. 가입회비 2만 원이야. 별이 두 개야. 응! 함께하자, 슈퍼동맹. 새돌이 근데 성형 전이야, 저거? 안녕 여러분, 제가 준비한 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40주년 전시회는 생각보다 전시회장 규모가 크지는 않아서 조금 아쉽다라고 느낄 뻔했는데 막상 또 지켜보니까 생각보다 알찬 더 유니버스라는 전시 주제에 아주 걸맞는 풍부한 볼거리가 있어서 저는 아주 아주 만족했습니다. K리그의 간단한 역사부터 이제는 별이 되어 사라진 여러 구단들의 간단한 히스토리까지 볼 수 있어서 더더욱 알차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가장 기대했던 거는 팝업 스토어였는데 팝업 스토어는 12월까지만 운행을 하고 1월부터는 운영을 안 해서 조금 너무 아쉽게 느껴졌지만 그래도 그 아쉬움을 가득가득 채워주는 다양한 볼거리들이 많아서 기뻤습니다. 재밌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특히 저는 K리그 역대 첫 창단 때부터의 모든 트로피들을 제 눈으로 코앞에서 볼 수 있었다는 점이 너무너무 행복했고 즐거웠던 경험이었는데 저희도 이 원방 같은 2부 트로피를 올 시즌에 들 수 있겠. K리그 라이트 팬부터 올드 팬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K리그 40주년 기념 전시회 더 유니버스는 영등포 타임스퀘어 지하 2층인 구립 영등포 아트스퀘어에서 1월 31일까지 진행 중이니까요. 구경해보지 못한 축구 팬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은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K리그의 다양한 전시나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가 더 많아졌으면 하고, 자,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